안녕하세요. 네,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오전까지 커피 교육 마지막 수업을 끝냈고, 내일 이제 2급 자격증 시험을 보면 에스프레소 추출 과정이 끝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천둥이랑 <laughs> 산책을 다닙니다. 제가 이게 스틸병마와 싸우는 자, 싸우고 있는 자 방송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, 이 백신, 요즘 백신 1차, 2차 접종하시고 또 주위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다르죠. 개인 편차가. 괜찮으신 분 괜찮으시고 안 괜찮으신 분 안 괜찮으시고 또 괜찮다가 아프신 분도 계시고 이게 개인마다 다 다른 것처럼 스틸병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스틸병도 같은 스틸병이지만 경중도 다르지만 증상도 다 달라서 뭐다 이렇게 딱 이야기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저는 어쨌든 작년 10월 추석 이후부터 관해기 증상이 없는 그 시간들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. 특별히 무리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먹을 거, 그리고 특히 체중, 운동, 마음가짐, 스트레스 이런 것들 정말 조심하고 있는 중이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재발 없이 잘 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다음 주에 혈액검사 있고 마지막 주에 진료 다녀옵니다. 그 무엇보다 정말 중요한 게 건강 관리죠, 관리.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관리가 제일 중요한데, 저는 조금 더 이 심리적인 부분, 스트레스나 정서적 안정, 마음가짐 이런 거에 더 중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. 이게 증상이 나타나는 것들은 병원에서 어떤 병원이든 어떤 진료과든 관리가 됩니다. 약물이든 치료든 검사를 통해서 가능한데, 마음, 심리적인 부분은 내가 관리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또 어떤 상태가 있느냐. 물론 몸이 안 좋을 때, 약해질 때는 당연히 마음도 약해지고 또 판단도 잘 안 되고 어리석어지고 또 짜증도 많아지지만, 그래도 기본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정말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생각, 좋은 분들, 좋은 이야기들, 긍정적인 이야기들 뭐 슬프거나 외롭거나 또 괴로울 때도 있지만 그럴 때는 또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종교의 힘으로 이겨나가시고, 또 아니면 또 내가 의지하는 그 어떠한 것들, 믿는 그 어떠한 것들, 예, 또 나의 신념도 그럴 수 있고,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추석 명절 잘들 보내시고 이제 자주 연락드리겠습니다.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, 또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